12명의 사람들이 함께 40일간을 다닙니다. 같은 곳을 가고 같은 것을 바라보고 또 같은 것들을 만져보고 그것들을 함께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 앞에 서서 이제 자신들이 가지고 온 것, 또 자신들이 본 것, 자신들이 느낀 것들에 관해 이야기를 합니다. 10명의 사람들은 사람들 앞에 나아가서 정말 우리가 가서 보니까 좋은 땅입니다. 참 멋있는 땅입니다. 그런데 거기 거인들이 살고 있어서 우리가 가면 죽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두 명의 사람은 야, 우리가 가서 보니까 정말 좋은 땅이었습니다. 우리가 가면 그 땅을 차지하고 그 사람들 쫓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민수기 13장에 나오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고 돌아온 12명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같은 것을 보고 같은 환경 가운데 있었고 같은 것을 만지고 또 물건을 가지고 왔지만 그들의 생각이 달랐다는 거예요. 10명의 생각과 2명의 생각, 10명의 말과 2명의 말은 각각 다른 것을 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마음의 상태와 그들의 믿음의 상태에 따라서 그 입에서 나오는 말과 그들의 생각이 다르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잠언 4장 23절은 말합니다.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그랬어요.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중요한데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고 살아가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된다는 거예요. 세상의 사람들도 그렇습니다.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아주 열심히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생각을 하고 안 된다, 못한다, 할 수 없다 그러면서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사람, 진취적이고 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가 많이 봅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무엇이든지 안 된다, 못한다 생각하는 사람은 일을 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패배주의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보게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을 하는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말하고 열심히 어떤 환경 가운데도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하나님 나와는 안 맞는 것 같아, 이런 사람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런 두 가지 사람들의 모습들이 있는데 그들을 향하여 무엇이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까? 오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는 사람, 이들의 모습들을 소개하면서 하나님을 바라볼 것을 우리에게 권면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먼저 하나님 바라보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모습의 대표적인 것은 뭐냐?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보여주고 있다는 거지요. 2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7절에 그래요. 야곱아 어찌하여 네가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이르기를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말하기를 하나님은 나의 사정을 모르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소리를 듣지 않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내 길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내가 하는 일들을 하나님 다 그냥 막아놓으셨다는 거예요. 내 송사는 내 하나님에게서 벗어난다 하느냐. 하나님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을 다 이렇게 재단해 놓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생각대로 일이 잘 되지 않고 내가 계획한 대로 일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에 하나님을 이렇게, 하나님은 능력이 없으셔. 하나님은 내 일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으셔. 하나님이 나하고는 상관이 없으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불신앙에서 비롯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작은 일에도 낙심합니다. 실망을 합니다. 열심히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 바라보고 살겠다고 결단을 하기도 하지만 현실을 바라보면 두려움이 찾아옵니다. 아, 나 이렇게 살아서 정말 되는 걸까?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데도 마음이 자꾸 낙심이 찾아옵니다. 왜 그래요? 아니, 기도하면 형편이 나아져야 되잖아요. 기도하면 환경이 좋아져야 되잖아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그거 아닙니까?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내가 잘 먹고 잘 입고 잘 자고 우리 가정이 잘 되고 우리 자녀들이 성공하고 출세하고, 이것을 우리가 바라고 하나님께 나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 목적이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이 우리 가운데 꽉 차 있어요.
그런데 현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와서 예배하고 기도하는데 자꾸 이렇게 잘 되지가 않습니다. 아픈 부분은 자꾸 늘어나고 사업도 내 마음대로 안 되고 직장 생활도 힘들고 그냥 우리 자녀들도 맨날 속썩이는 것 같고, 잘 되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일들이 자꾸 생기는 거예요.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야, 넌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네 하나님은 너한테 복도 안 주시냐? 너는 왜 그 모양 그 꼴로 살아가냐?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교회에 나가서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도 있지요. 성도들끼리 또 목회자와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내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 내 기도를 잘 안 들어주셔. 난 왜 이렇게 자꾸 힘들어질까? 그러면 뭐라 그래요? 아이고, 당신이 기도 안 해서 그래. 아이고, 믿음이 약해서 그래. 더 기도해야지. 이런 얘기 참 많이 합니다. 저도 목회자가 되어서 무슨 얘기하다가 보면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사실 우리가 물론 기도 안 한 부분도 있겠지요. 믿음이 약한 부분도 있겠지요. 그런데 이거 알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나와서 매달리고 조금 더 옛날보다 기도 더 하려고 하고 예전보다 좀 더 믿음을 키워가려고 노력을 하면서 하나님께 나왔는데 환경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아니, 어떨 때는 점점 환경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때 우리가 어떤 생각을 합니까? 아이고, 하나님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는가 봐. 하나님 나는 사랑하지 않으시는가 봐. 아이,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별로 관심이 없으신가 봐. 아이, 교회 다녀도 소용이 없나 봐. 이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의 눈으로 교회를 바라볼 때에 이런 실망과 낙심이 찾아올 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세상적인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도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러이러한 복을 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리고 그러한 복이 나에게 임하지 않았다고 생각할 때에 하나님을 제한해버리는 거예요. 내 생각으로 하나님을 재단합니다. 하나님 그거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 이거는 왜 못하십니까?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애굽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에서 삶을 살아갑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십니다. 밤새도록 이렇게 만나가 내리면 아침에 가서 그날 먹을 양식을 이제 거두어 가지고 하루를 먹게 하셨어요. 그런데 이것이 하루 이틀 사흘 막 지나다가 보니까 매일같이 먹는 게 뭐예요? 만나만 먹는 겁니다. 만나만 먹으니까 사람들 마음속에 이제 불평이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애굽에서 종으로 살아가고 그렇게 노예처럼 살아갈 때에도 우리가 때로는 고기도 먹고 때로는 부추도 먹고 이런 것들 먹었는데, 아니 여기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거 주신다 그래서 나왔는데 와서 보니까 뭐만 먹어요? 만나만 먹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불평이 납니다. 하나님 고기도 좀 주시고 그런 거 주셔야지 왜 우리 맨날 이 만나만 먹게 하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좋아, 고기를 줄게. 얼마나 주시느냐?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 아니라 너희들이 냄새가 나서 싫어할 때까지 한 달 동안 고기만 먹게 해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모세가 가만히 보니까 거기가 광야잖아요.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나마 하나님이 매일같이 만나를 내려주시니까 먹고 살지 먹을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보니까 너무 황당하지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 숫자가 60만 명인데 하나님 한 달 동안 고기를 먹으려고 하면 여기 아무것도 보이는 게 없는데 어떻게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뭐라고 하세요? 모세가 너 믿음이 없어가지고 말이야 나를 우습게 생각하냐? 야, 내가 그거 한 달간 고기 못 먹일 줄로 아느냐? 하나님 뭐라고 하십니까? 모세에게 말하는 거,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내가 이제 내 말이 네게 응하는 것을 보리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으냐? 야, 내가 그것밖에 못할 줄 아느냐? 내 능력이 요 정도밖에 안 될 줄 아느냐? 네 눈에 아무것도 무슨 뭐 고기 같은 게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너희들을 한 달간 내가 먹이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모세조차도 하나님의 능력을 자기 생각으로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잖아요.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보면서 기도하면서도 에이, 이건 안 돼. 기도를 뭐 하라니까 하기는 하는데 이게 어떻게 되겠어? 이런 생각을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은 우리가 불신앙에서 비롯된 것인 줄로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을 제한하고 재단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고 있는 것, 이것이 바로 불신앙이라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마음을 모르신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은 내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은 내 환경은 바꾸지 못할 것이라는 이 불신앙, 하나님은 이것을 미워하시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불신앙을 버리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불신앙은 죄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은 죄입니다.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고난당할 것을 예언을 했습니다. 어려움이 찾아오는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어려움을 겪는 것이 내가 지은 죄의 결과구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창세기에 보면 아담과 하와가 아들을 낳습니다. 그 가운데 첫째가 가인이었고 둘째가 아벨이었어요. 가인은 농사를 짓는 사람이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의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세월이 지나서 이 가인은 자기 땅의 소산을 가지고 하나님께 제물을 삼아 하나님께 드립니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지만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가인 같으면 하나님, 제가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물어보고, 하나님 왜 제 예물을 받지 않으시는 겁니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어봐야 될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화가 그 속에 막 납니다. 하나님, 내 거는 안 받으시면서 저 동생 것만 받아요? 기분 나쁘네? 저는 안 그래도 평소에 나하고 별로 사이가 안 좋았는데 저게 하나님께 사랑받고 칭찬받고 나는 하나님이 사랑해 주시지 않으니까 기분 나쁘다. 그래서 분이 가득한 겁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가인이 아벨을 쳐 죽여버리게 됩니다. 살인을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요, 내가 잘못한 것이 무엇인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하고 은혜를 입어야 되는데, 내 죄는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께 불평하고 원망할 때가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떳떳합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죄가 없는 존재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28절에 말하기를요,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 않으시며 곤비하지 않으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명철이 한이 없으신 분이에요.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분이에요. 시편 기자는 시편 139편에서 말하기를 하나님은 우리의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우리의 생각을 아시는 분이라고 했습니다. 나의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시고 나의 모든 행위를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머리털 하나까지 세시는 분이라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에요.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숨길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잘난 척하고 하나님 앞에 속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할지 몰라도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가정의 형편을 아시고 내 마음속의 생각을 아시고 내가 지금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아시고 이것을 해결하는 방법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문제가 해결이 안 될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우리의 죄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갈라놓아서 우리가 기도할 때 응답이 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불신앙을 버리고 하나님께 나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고 전능하신 영원한 하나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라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거 몰랐을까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유대인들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정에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율법 교육을 받으며 자라갑니다. 평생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에 살아가는 거예요. 그 말씀을 배우고 외우고 또 평생을 그 말씀에 비추어서 율법을 따라 살아가는 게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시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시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 되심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지식적으로 아는 것하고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행동으로 나아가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우리가 머리로 지식적으로 아는 것하고 내 마음의 가슴으로 믿고 몸으로 행동하는 것은 다르다는 거예요. 지식적인 앎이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통로가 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바르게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바르게 아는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시고 내 삶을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심을 믿습니까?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예수님을 믿는 자를 박해하고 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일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이 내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이라 생각했어요. 자기의 노력을 가지고 구원에 이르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난 이후에 사도 바울은 이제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자신을 낮추고 오직 하나님만을 높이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십니까? 그러나 아는 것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믿는 믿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어떤 환경 가운데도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요, 하나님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자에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요? 날마다 새 힘을 주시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모든 일을 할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 가운데 살아갑니다. 그래서 내 힘으로 모든 게 다 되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결과는 어때요? 그렇지 못한 경우들을 많이 보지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넘어지는 거예요. 실패하고 나서 안 되는구나, 이제는 나는 끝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신앙인들조차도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는 날마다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람을 넘어뜨릴까? 아, 저 사람이 믿음이 있는 것 같은데 거짓말이지. 그래, 내가 한번 유혹해서 넘어지게 해봐야지. 항상 그럽니다. 그러면서 우리의 힘을 의지하라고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해요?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30절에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되.
그 다음에 뭐예요? 오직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랬어요. 내 힘 의지하면 점점 넘어지는 거예요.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쓰러지는 일들이 자기의 힘을 의지할 때 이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어떻게 된다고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주 강한 힘을 상징하고 있지요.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갈 때 강한 힘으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내 힘으로 감당하지 못할 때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에게 새 힘을 주시겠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겠다 약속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니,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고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이 강한 힘으로 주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지켜주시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가 않지요. 힘듭니다. 사람과 치열하게 싸워 나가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은 그런 것 같습니다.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더 어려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피 흘리기까지 싸워 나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비록 세상에서 넘어지고 상처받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지금 당장 나를 도와주시지 않는 것 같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날마다 도우시고 인도하시겠다 그랬어요. 신명기 31장 6절 말씀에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그랬어요. 하나님 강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떠나지 아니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 약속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 의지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감으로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